하나가 있는데 여러분한테 많은 이제 꿀팁이 됐으면 좋겠어요. 한국도 이게 있을 줄 모르지만 여러분 계절인 만큼 진짜 이거 fruit fly, 그러니까 날파리들이 많이 이렇게 돌아다니죠. 시대 때도 없이. 특히 내가 과일 때는 날파리가 더 심해요. 아, 이거를 어떻게 맨날 손으로 이렇게 때릴 수도 없고 어떡하냐. 그래서 제가 또 내가 식초 가지고 여러 레시피로 만들어 봤는데 효과도 별로 없고, 와인잔을 넣고 이렇게 해도 거기 효과가 없는데 하나 받았습니다. Fly Punch라 그래서 나는 이거 무슨 조미료인 줄 알았어요. 이렇게 보면, 아, 제가 이거 영상 그 아마존에서 구매했는데 한번 제가 이거를 더보기 안에 올리겠습니다. 근데 이게 뭐냐면 진짜 조미료처럼 이렇게 뚜껑 열잖아요. 그러면 주방에 있는 싱크대 위에 아니면 뭐 과일 옆에 이렇게 열려 있으면 날파리들이, 어머 여기 날파리 진짜 많네, 이렇게 안으로 다 흡수가 돼요. 얘들이 일로 들어가서 못 나와. 이상하게 왜 못 나오지? 나는 그거 모르겠어. 근데 이 한 병이 한 45일째? 근데 날파리가 진짜 맞네. 내가 봐도. 나 이거 사진을 찍어서 올려야 되겠다. 그런데 냄새를 맡잖아요. 그러면 진짜 사과 식초 냄새야 완전히. 근데 이게 3개 파는 게 있거든요. 저는 한 몽큼 샀는데 가게 샵에 하나 넣고 집에 싱크대. 그리고 이것만 있어서 다 된 게 아니더라고. 이 날파리들이 생존하는 데가 바로 우리 그 세면대 아니면 이 뭐라 그럴까 drainage라 그러잖아요. 그런데 아니면 세면대 그리고 싱크대, 거기서 이제 알을 낳는데요. 그게 우리가 뜨거운 물이나 무슨 뭐 식초물이나 뭐 무슨 뭐 소금물이나 불러도 그게 안 떨어진대요. 그래서 그런 거는 꼭 그런 foaming 그 drainage 전문가, 그러니까 내가 아마존에서 딱 보니까 그 drainage, 이거 날파리만 없애는 그런 drainage가 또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것도 구매했는데 이게 진짜 유용해요. 근데 얼마나 쉬워. 날파리 때문에 맨날 자꾸 그랬는데 이거를 제가 더보기 안에 올리겠습니다. 여러분 곧바로. 그래서 이제는 날파리 걱정 전혀 없어요. 근데 이제 날파리 이것만 둬서 다 되는 게 아니라 제가 그래서 난 날파리들이 제일 좋아하는 이 그 drainage 그런 세면대 아니면 싱크대 밑에 그런 물인데 거기다가 이제 drain 이거를 한 달에 한 번씩 부어주면 그 알까지 전부 다 없어진다 합니다. 그럼 저는 그냥 이렇게 놔두거든요. 그러면 벌써 날파리들이 되게 많이 들어가 있어요. 이게 진짜 좋은 하나의 꿀팁인 것 같아요. 제가 진짜 날파리 때문에 걱정 많았었거든. 왜냐하면 과일을 하도 또 많이 먹으니까 이게 자꾸 생기니까 자꾸 손으로 때릴 수도 없는 거고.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서 관리하니까 진짜 쉽네. 그리고 비싸지도 않더라고요. 한 2불, 3불 그 정도니까 그거면 어디예요, 여러분. 이렇게 쉽게 혼자서 뭘 끙끙하게 만들어. 그냥 이렇게 해서 관리하는 게 낫지. 그리고 이게 한 45일 동안 유지한다니까 나중에 이거를 버릴 필요 없어요. 그냥 뚜껑 딱 닫아서. 근데 또 환경보호가 있죠, 여러분. <laughs> 그런 것도 있어. 오히려 아니면 이런 거를 큰 통을 사가지고 이거 다 쓰고 한 45일간 효과가 없다 그러면 그거 물을 버리고 다시 그 통에 따르면 좋은데 그게 제일 좋은 생각인 것 같아. 한번 내가 인스타그램이나 아니면 여기 관계자한테 이메일을 보내야 되겠어. 이렇게 조그만 컵 이렇게 받는 것보다, 왜냐하면 이런 거는 진짜 집에 있는 유리병에 따라도 괜찮잖아요. 그냥 큰 통을 하나 사가지고 그러면 좀 더 환경보호에 저렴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Makes you wonder.